제가 주구장창 하는 표현 중에 사람은 배고픔은 참지만 배 아픔은 참지 못한다는 말이 있는데요. 이 말의 의미는 우리 모두 힘든 상황이라면 버틸만 하지만 다른 사람은 괜찮은데 나만 힘든 경우에는 견디기 쉽지 않다는 의미입니다. 이 표현은 최근 코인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분들에게 크게 와닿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올 한 해 코인 빼고 모두 다 오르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요. 지금 보시는 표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대비 오늘까지 상승률을 비교한 표인데, 코인들의 대표인 비트코인, 이더리움, 솔라나, 도지코인의 경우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은 겨우 십팔 퍼센트, 도지코인의 경우 칠 퍼센트 정도 상승이 고작인 반면 금은 칠십삼 퍼센트, 삼성전자 팔십삼 퍼센트, 테슬라는 백이십칠 퍼센트라는 대단한 상승률을 보여준 것이 확인됩니다. 특히 금의 경우 세상 안전한 투자 상품임에도 불구하고 올해에만 칠십삼 퍼센트라는 큰 상승을 이루어냈는데, 금이 이렇게 오른다는 것은 코인 시장에도 꽤 큰 의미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많은 사람들이 지금 금을 사는 가장 큰 이유는 화폐는 더 이상 믿을 게 못 되고 공격적인 투자보다는 안정적으로 내 자산을 저장하고 싶기 때문인데, 금은 비트코인에 비해 인지도가 좋다는 장점이 있지만 그것 빼고는 모든 면에서 비트코인이 금보다 유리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금을 모으는 사람들이 많아질수록 비트코인 역시 대단히 큰 상승을 기록할 확률이 매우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이러한 예측은 대부분의 시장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주장하는 내용인데요. 그러니까 주식과 같은 다른 투자 상품은 몰라도 금 가격이 상승하는 것은 시간차가 있겠지만 결국 코인 가격 역시 상승시키는 촉매자가 될 수 있다고 이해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십이월 이십오일인 오늘 결국 코인 시장에 산타는 찾아오지 않았지만 이천이십육 년은 대부분의 전문가들이 비트코인의 큰 가격 상승을 예측하고 있는 만큼 우리가 부자가 되는 날이 예상보다 조금 늦어진 것 뿐이라는 생각으로 연말 마무리 잘 하시기 바라면서 목요일에 코인 소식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.